할렐루야. 주 예수님 은혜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어, 계속해서요. 요한계시록 구 장 일 절에서 어, 십일 절입니다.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보니 하늘에서 땅에 떨어진 별 하나가 있는데 그가 무저갱의 열쇠를 받았더라. 그가 무저갱을 여니 그 구멍에서 큰 화덕에 연기 같은 연기가 올라오매 해와 공기가 그 구멍에 연기로 말미암아 어두워지며 또 황충이 연기 가운데로부터 땅 위에 나오매 그들이 땅에 있는 전갈의 권세와 같은 권세를 받았더라. 그들에게 이르, 이르시되 땅의 풀이나 푸른 것이나 각종 수목은 해하지 말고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하라 하시더라. 그러나 그들을 죽이지는 못하게 하시고 다섯 달 동안 괴롭게만 하게 하시는데 그 괴롭게 함은 전갈이 사람을 쏠 때에 괴롭게 함과 같더라. 그날에는 사람들이 죽기를 구하여도 죽지 못하고 죽고 싶으나 죽음이 그들을 피하리로다. 황충들의 모양은 전쟁을 위하여 준비한 말들 같고 그 머리에 금같은 관 비슷한 것을 썼으며 그 얼굴은 사람의 얼굴 같고 또 여자의 머리털 같은 머리털이 있고 그 이빨은 사자의 이빨 같으며 또 철 호심경 같은 호심경이 있고 그 날개들의 소리는 병거와 많은 말들이 전쟁터로 달려 들어가는 소리 같으며 또 전갈과 같은 꼬리와 쏘는 살이 있어 그 꼬리에는 다섯 달 동안 사람들을 해하는 권세가 있더라. 그들에게 왕이 있으니 무저갱의 사자라. 히브리어로는 그 이름이 아바돈이요 헬라어로는 그 이름이 아볼루온이더라. 아멘. 여기 요한계시록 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어, 보여드렸는데요. 여기 말씀에서는 다섯째 나팔 재앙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이 본문은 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말미암아 결정적으로 그리고 최종적으로 도래할 현 지구와 예, 우주적인 역사의 대종말 직전에 이 세상에는 일곱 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 재앙이라는 삼 대 칠중 재앙이 있을 것인데요. 여기 본문은 그 가운데에서 두 번째 에, <clears throat> 칠중 재앙인 일곱 나팔 재앙 안에서도 다섯 번째 나팔 재앙에 해당하는 것에 관해서 어, 언급해서 말씀하고 있는 에, 부분인데요. 자, 한편으로 이와 같이 에, 다섯째 나팔 재앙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는 이 본문에서는요, 등장하는 어, 재앙의 구체적인 수단은 사탄에 의해서 열린 무저갱에서 연기와 함께 올라온 전갈의 권세를 가진 황충입니다. 이 황충은요, 어, 앞에 네 재앙과 같이 자연계는 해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끝까지 해결치 않는 악인들의, 에, 악인들만을 해하되 죽이지는 못하고 다섯 달 동안 괴롭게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그 해하는 고통이 너무 커서 사람들은 차라리 죽여달라고 호소하지만 죽지를 못합니, 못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재앙을 내리는 수단인 황충의 모습이 상징적으로 묘사가 되어 있고요. 그것을 움직이는 조종자인 사탄의 색다른 명칭이 언급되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마지막으로 다섯째 재앙 이후에도 아직 두 개의 나팔 재앙이 남아있다는 것을 알리는 것으로 여기 예, 본문은 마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본문에서는요, 이제 하나님의 재앙은 점점 더 강화되어서 재앙이 자연이라는 간접적 수단에 의해서 가해지지 않고요, 사탄의 세력이라는 직접적 수단에 의해서 가해지는 것을 명백하게 보여주고 있고요. 더 나아가서요, 이러한 재앙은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를 구분해서 선택적으로 집행된다는 것도 아울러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실들은요, 또한 재앙이 점점 더 강화되어 가므로 세상은 점점 더 심판의 핵심부로 진행되어 가고 있다는 것을 함축적으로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세계는 최후의 심판을 향해서 치달아가고 있다는 그러한 말씀을 본문에서 하고 있습니다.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인을 맞은 자, 곧 주 예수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 영원한 속죄의 보혈의 피, 온 세상 죄, 또 완전한 속죄, 또 주님께서 십자가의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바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해서 완성하신 주님의 구원의 생명, 바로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가 저와 여러분 각자 자신의 죄를 깨끗이 해 주셨다는 사실을 믿고 그 가르침에 따라 날마다 성화 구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신앙적인 인격으로 닮아 나아가는 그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사는 자는 사탄이 결단코 해하지 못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요, 그리스도를 믿고 그 뜻대로 살고자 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자비로우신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 우리가 견딜 수 있을 정도의 고통 가운데 있게 하시고 또 견딜 수 없는 환난을 주시지 아니하신다는 것을 믿는 가운데 저와 여러분, 우리에게 어떠한 환난과 고통이 닥쳐올지라도 두려워하여 악에 굴복하지 말고 그러할수록 더욱 굳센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다운 믿음의 자세를 잃지 말아야 할 것을 본문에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어, 에베소서 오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이 절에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예, 말씀과 성령으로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것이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무릇 더러운 말은 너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오늘도 말씀 중심으로, 기도 중심으로 나를 부인하고 나의 십자가를 지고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주 예수님만을 바라보며 <clears throat> 바라보시면서요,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더욱 성령님으로 충만해서 하나님께 더욱 그 믿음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믿음의 분량에까지 성장해 나아가며요, 또 밖으로는 잃어진 영혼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이 생명의 복음을 전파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와 여러, 여러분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